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올해 구월 일일 전국 주요 언론은 갱신기간이 지난 운전면허증, 신분증 효력 상실이라는 경찰청 공식 발표를 긴급 뉴스로 보도했으며, 실제로 여러 은행과 통신사에서는 만료된 면허증을 신분증으로 들고 온 고객들을 돌려보냈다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도로교통공단 콜센터와 경찰 민원실 역시 왜 지금부터는 갱신하지 않은 면허증을 신분증으로 못 쓰게 하는 건가요? 라는 문의가 평소 대비 수십 배 이상 급증했다고 합니다. 한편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번 조치가 너무 갑작스럽고 혼란스럽다는 의견과 오히려 범죄 예방엔 반드시 필요하다는 찬반 논란이 뜨겁게 펼쳐지고 있는데요. 운전면허증이 오랫동안 두 번째 신분증 역할을 해온 것은 남성 시청자분들께도 아주 익숙한 풍경일 겁니다. 많이들 주민등록증과 함께 지갑에 넣어 다니시며 은행 창구에서 신분 확인용으로 휴대폰 개통이나 각종 공공 업무에 무난하게 제출해왔죠. 특히 운전을 더 이상 하지 않아도 혹은 주민등록증이 불편해 면허증만 챙기는 분들도 상당히 많았는데요. 그런데 이제는 이 편리함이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바로 구월 일일부터 갱신하지 않은 운전면허증은 국내 모든 관공서, 은행, 병원, 통신사 등에서 신분증으로 인정되지 않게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경찰청의 운전면허 진위 확인 시스템이 해당 면허증이 갱신 상태인지를 자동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단순히 이름, 사진, 주민번호가 맞는지만으로는 본인임을 증명할 수 없습니다. 시청자분들 중 사십 대 남성이라면 본인뿐 아니라 육십 대, 칠십 대 부모님의 면허증도 확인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경찰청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팔월 기준 아직 갱신하지 않은 사람만 전국에 오십팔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이 분들은 구월 일일 이후 신분증 제출이 필요한 순간마다 실제로 큰 불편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만약 이천칠 년에 십 년 유효기간 면허증을 만들고 지금까지 갱신을 미뤄온 사십 대 남성이 은행 대출 상담을 위해 면허증을 꺼낸다면 기존에는 직원이 일련번호와 이름, 주민번호로 확인을 마치고 바로 업무를 진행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제도 이후에는 은행 전산 시스템이 자동으로 이 면허증은 유효하지 않습니다. 다른 신분증을 제출하세요 라는 안내를 띄우며 처리 자체가 거부됩니다. 만약 휴대폰 매장에서 통신 가입을 하려 해도 갱신이 안 된 면허증은 아예 인증 절차에서 자동으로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여러 통신 매장에서 갱신 미흡으로 개통을 못하고 돌아간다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큰 혼란이 예상되는 부분은 운전은 안 하고 있는데 신분증 용도로만 들고 다녔다는 분들입니다. 특히 주민등록증 분실이나 훼손 혹은 군복무 등 특수사정으로 면허증만 신분증으로 써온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남성분들에게 이번 조치는 일상생활의 불편을 크게 키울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인터넷 자료들을 살펴봐도 아버님이 시골에서 병원 진료 접수하려다 오래된 면허증 때문에 곤란을 겪었다. 휴대폰 명의 변경을 시도했으나 현장에서 바로 거부당했다는 실제 사례가 쉽게 찾아집니다. 이번 제도 변화의 배경을 살펴보면 기존에는 운전면허증 발급 후 갱신기간이 지나도 신분증으로 계속 쓸 수 있다는 점이 도용사기의 온상이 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오래전에 분실한 면허증이 신분증 위조에 사용되거나 유효기간 만료에도 업무 현장에서 본인 인증이 되는 등 위험 지점들이 꾸준히 지적돼 왔습니다. 경찰청은 이러한 문제를 막기 위해 면허 진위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했고 앞으로는 외형 정보 일치만으로 본인 확인이 가능한 시대는 끝이 났다고 분명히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시청자분들은 지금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본인의 운전면허증 갱신 여부를 꼭 직접 확인해야 합니다. 방법은 간단한데요. 운전면허증 오른쪽 아래 또는 중앙부에 갱신기간 또는 유효기간 날짜가 깔끔하게 적혀 있습니다. 이 날짜가 이미 지났는데 아직 갱신하지 않았다면 더 이상 신분증이 될 수 없습니다. 갱신 방법 역시 선택의 폭이 넓어졌는데 전국 운전면허시험장이나 경찰서 민원실을 방문하면 빠른 시간 내에 갱신이 가능하고 도로교통공단 안전운전 통합민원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갱신도 적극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단, 온라인 갱신은 최근 이 년 이내 건강검진을 받은 일 종, 이 종 보통 면허 소지자에게만 열려 있습니다. 또한 최근엔 모바일 운전면허증 발급이 매우 편리하게 도입됐습니다. 최초 한 번만 경찰서나 면허시험장에 방문해 아이씨카드 전환 및 큐알코드 등록을 마치면 스마트폰 앱으로 언제든 신분증 용도로 인증이 가능합니다.
모바일 면허증은 갱신한 정보와 연동되어 시스템 상 진위 확인이 이뤄지므로 본인 확인 절차에 더욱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운전면허 자격은 아직 살아있느냐입니다. 이번 제도 개편은 신분증 효력에만 해당되는 것으로 실질적인 운전 자격과는 직접적 상관이 없습니다. 즉, 갱신기간이 며칠 지났다고 바로 운전면허가 취소되거나 무면허 운전 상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신분증으로 사용이 제한될 뿐입니다. 그러나 유효기간이 수개월 이상 경과한 경우엔 별도 행정 절차가 진행될 수 있으니 이 점도 꼭 참고하셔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이제부터는 운전면허증의 유효기간 미갱신이 신분증 기능 완전 상실로 직결되는 시대가 왔습니다. 사십 대 시청자 여러분은 물론 부모님이나 주변 지인들께도 이 소식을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번 변화가 신분증 도용 범죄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일상생활에 지나친 불편을 야기하는 정책이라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실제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생활 속 불편 사례나 개선 아이디어도 적극 환영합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